지금 국회의원 되신 지 팔 개월 됐고 당대표 되신 지 한 오 개월쯤 됐는데요. 지금까지 걸어온 개인 이재명의 정치사와 지금의 어떤 위치와는 좀 다를 것 같은데, 궤가 좀 다를 것 같은데 가장 아쉬웠던 점은 좀 어떤 건지 좀 밝혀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일각에서 이재명 다음을 잃었다 이런 비판이 있는데 이에 대한 것도 좀 생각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 성남시장으로 있을 때 이제 그런 지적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왜 그렇게 어, 오버하느냐, 뭐 이런 취지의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아무도 봐주지 않으니까, 어, 외면하기 때문에 예, 우리의 성과 또는 의지 이런 것들을 드러내기 위해서 좀 색다른 표현, 색다른 모양, 모습들을 좀 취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제가 그 말씀을 드렸죠. 아, 벼룩이 눈에 띄기 위해서는 튀어야 되지 않느냐. 그런데 이 벼룩이 강아지가 되고 강아지가 돼지가 되고 돼지가 소가 되고 송아지가 되면 똑같은 행동을 할 수는 없을 거다. 유행하는 말로 송아지가 벼룩처럼 튀면 다리 부러진다. 아무도 안 웃어주시는군요. 그걸 광우라고 한다. 그러니까 상황과 위치, 역할에 따라서 행동과 책임이 다를 수밖에 없다. 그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이다가 아니다 또는 사이다 맛이 많이 빠졌다 이런 지적들을 하시는데, 제가 일국의 최다수당, 야당이긴 하지만 최대 다수당의 대표로서 그 책임감과 무게 때문에 함부로 행동하기가 좀 어렵고 표현도 그렇게 개인일 때 할 수 있는 것과는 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제가 가지고 있는 새로운 세상, 더 나은 세상을 향한 꿈이나 의지, 그리고 그 실천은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아쉬움은 그런 거죠. 제가 마음속에 가진 많은 생각들, 또 하고 싶은 일 많지만 수많은 우리 헌법기관들의 집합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당, 당 안에 제 개인적인 의지나 또는 <clears throat> 욕구를 그대로 드러낼 수는 없는 것이죠. 책임감 때문에 많이 진중해질 수밖에 없다는 점이 사실은 아쉬움 같은 것이긴 합니다만, 그러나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죠. 언제나 권한에는 책임이 따르는 것이니까요.
네, 다음 또 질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이쪽으로 좀 가겠습니다. 어, 채널A 윤 기자, 예, 소속과 이름 다시 한번 밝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채널A 윤수민입니다. 저 안보 불안에 있어서 대통령의 말폭탄을 지적하셨는데요. 어, 이번에도 또 윤석열 대통령이 북핵 문제에 있어서 자체 핵무장을 언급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제 대, 대표님의 입장이 어떤지 좀 듣고 싶습니다.
뭘, 뭐라고요? 뭘 했다고?
자체 핵무장입니다. 자체 핵무장에 대한 윤석열 대통령.
아, 자체 핵무장이요? 아, 자, 이런 점들이 많이 아쉽습니다. 아, 저도 사실은 말하기로 하면 얼마든지 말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나 에, 책임감과 또 역할의 무게 때문에 함부로 말하기 어렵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한반도 비핵화는 한미 간 또는 전 세계적인 합의사항이고 우리가 핵무장을 하기 위해서는 엔피티를 탈퇴해야 됩니다. 아, 그리고 미국과 과연 협의될 수 있겠느냐. 아, 미국이 확장 억지 전략으로 한반도에 핵 지원을 실제로 하고 있는 상황인데 독자적으로 핵무장을 하는 것을 과연 미국과 협의해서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또 만약에 우리가 공식적으로 핵무장을 한다고 말을 하게 되면 북한의 핵무장을 포기하라고 어떻게 말을 합니까? 어, 그러면 한반도가 어, 남북한이 서로 핵무장을 하면 일본은 가만히 있겠습니까? 첫째로는 그래서도 안 되고, 둘째는 실현 가능성도 전혀 없고, 세 번째 한반도의 긴장만 격화 고조시키는 일이어서 저는 적절치 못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질의를 보니까 정치개혁 분야도 나오고요, 그 검찰 분야도 나오고 또 안보 분야 나오고 경제 분야 거의 다 나왔는데 어, 혹시 필요한 분 꼭 있다고 하면 한 분만 정도 더 받고 질의를 좀 마무리할까 아, 싶습니다. 어, 꼭 필요한 뭐 이쪽에 한번 제가 이쪽 안 드렸으니까 그 마스크 검은 검정 마스크 쓰신 분 한번 발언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에스비에스의 원종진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이제 계속 검찰권이 남용되고 있고 뭐 이런 문제들이 발생해서 대표를 겨냥한 수사가 계속 진행되고 있다고 말씀해 주시고 계신데, 어, 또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의 그 체제가 이제 작년에 이제 민주당 주도로 이루어졌던 어떤 검수완박이랄까 검찰 개혁에 그게 이루어진 다음 상황에서도 지금 검찰권 남용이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인식을 하고 계신데, 지금 당 일각에서는 뭐 검사 신상공개법 같은 얘기도 나오지만 그런 부분들 말고 현재의 지금 문제라고 인식하는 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어떤 검찰 제도나 사법제도에 대한 개혁이 추가적으로 필요하다고 보시는지, 만약에 그렇다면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어, 사실 시스템을 아무리 잘 갖춰놔도 그 시스템을 운영하는 책임자의 의지에 따라서 그 시스템은 순식간에 무너집니다. 시스템이 조금 부실해도 그 시스템 운영자가 공정하게 합리적으로 잘 운영하면 시스템 문제가 아니라 그 결론은 시스템과 관계없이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내겠죠. 결국 사람 문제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물론 시스템이 자의적 권한 행사를 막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시스템 정비도 필요하죠. 그러나 그게 전부는 아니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아, 검찰의 권한 남용 문제는 사실 뭐 우리 여기 계신 언론인들께서도 또 우리 국민들께서도 충분히 인지하고 계실 걸로 저는 생각합니다. 아, 이미 드러난 사실만으로도 실제로 그렇죠. 압수수색 영장을 너무 남발한다. 아, 무슨 보도를 했다고 기자를 구속하겠다고 영장을 청구한다든지 이런 사례들이 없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지나치게 균형 맞지 않는 검찰권 행사도 지금 심각한 문제입니다. 신상공개 말씀을 하셔서 제가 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직자들이 공식적으로 하는 업무는 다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권한을 대신 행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신 행사하는 권한을 실제로 누가 했는지를 국민이 당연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정책 실명제라는 것도 하고 우리 행정공무원들은 이름표를 다 붙여갖고 다니기도 하고 다 조직표 다 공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판사들도 어떻게 판결했는지를 판결문에 이름을 다 공개합니다. 그런데 검사만 왜 자기들이 한 일을 공개하면 안 됩니까? 어디서 무슨 일을 하고 있는 누구인지 이미 다 공개된 사실들을 공개했다고 조리돌림이라는 표현까지 해가면서 반발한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그게 왜 조리돌림입니까? 자신이 한 행위를 드러내는 것이 조리돌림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자신들이 한 행위가 부당, 부정한 행위임을 인정하는 거죠. 제대로 정당하게 했다면 자랑해야죠. 내가 국민이 맡긴 일을 이렇게 잘하고 있다. 고마워해야죠. 이름 공개하면.
저 같으면 그럴 것 같습니다.
연합뉴스 정윤주라고 합니다. 방금 말씀해주신 내용들 잘 들었는데 안 여쭤볼 수가 없어서 사법 리스크 관련해서 좀 여쭤볼게요. 엊그제 이제 헌정사야, 헌정사상 초유의 일로서 열두 시간가량 소환 조사를 받으셨는데 대표님 육성으로 좀 소회를 듣고 싶고요. 소환 조사를 받으신 소회를 듣고 싶고, 그리고 또 앞으로도 성남에프씨 말고도 대장동이나 선거법 관련해서도 어, 조사가 이뤄질 가능성도 있는데 이에 대해서는 좀 부담이 없으신지, 그리고 또 검찰 소환이 오면 그때 또 출석해서 응하실 생각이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어, 세상 일이라는 것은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를 만큼 매우 다양하고 혼란스럽기 때문에 가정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 끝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사법 리스크가 아니라 검찰 리스크라고 말씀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매우 부당한 처사이긴 하지만 검찰의 소환 요구에 당당하게 임했습니다. 잘못한 일이 없기 때문에 조사에 임했지만 검찰의 이러한 요구들은 매우 부당하고 옳지 않은 처사다라는 지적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중대선거구 제도만이 유일한 방안이냐에 대해서는 회의적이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권역별 비례대표제와 같은 다른 방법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중대선거구제를 포함해서 가능한 모든 제도들을 여야가 국민의 눈높이에 맞춰서 심도 있게 토의하고 합리적 방안을 만들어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당 안에서도 다양한 의견들이 표출되고 있기 때문에 당의 입장도 내부의 토론을 통해서 또 국민들의 뜻을 살펴가면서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제 일감으로는 저는 대통령제는 소선거구제와 친하고 중대선거구제는 내각제와 좀 친한 제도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 전에 정책위 의장께서 하신 말씀이라 저도 한번 원용해 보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말씀하셨죠? <laughs>
네, 다음 질의 받겠습니다. 예.
저는 그 두 사안을 연관 짓는 것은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에 관한 검찰의 정치적 공격, 이 정치적 공격은 없는 사실을 지어내서 이미 검, 경찰이 무혐의했던 수년간 수사해도 아무런 근거를 찾지 못해서 무혐의 종결했던 사건을 억지로 만들고 있는 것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런데 김건희 여사에 관한 부분은 여러분께서도 아시는 것처럼 명백한 증거들이 너무나 많이 지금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두 가지 사안은 연관시킬 사안이 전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두 가지가 마치 연관이 있는 것처럼 만드는 것은 사실상 공평치 못한 판단이라는 생각을 해주시도록 당부드립니다. 관계없는 걸 관계 지으면 제가 좀 억울하지 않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티비조선 정민진 기자입니다. 어, 유감 표명 관련된 질문인데요. 어, 대표님의 최측근이라고 불리는 김용, 그 정진상 씨가 대장동 뇌물 비리 의혹으로 구속이 됐습니다. 어, 구속은 검찰이 아닌 법원, 즉 사법부의 판단인데 어, 측근들이 이런 불미스러운 일에 연루돼 구속까지 됐는데 그 최소한의 어, 유감 표명도 하실 생각이 없으신지가 궁금합니다.
어, 사법부의 판단은 검찰이 제시한 자료를 가지고 하는 것이겠죠. 예. 저는 어, 이 검찰이 아시는 것처럼 녹취록이라고 하는 분명한 근거를 놔두고 그에 상치되는 번복된 진술에 의존해서 어떤 의사결정을 하는 것에 대해서 매우 타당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질의 받겠습니다. 네, 케이비에스. 예.
대표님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이지윤입니다. 그 대표님께서는 대선 때도 그렇고 지난해 지방선거 때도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과 면책 특권을 내려놓는데 백 퍼센트 동의한다 이렇게 밝히신 바 있는데요. 최근 나오는 보도를 보면은 검찰이 대표님 조사받으신 성남에프씨 사건에 대해 구속영장 청구를 검토하고 있는데 혹시 불체포 특권과 관련해서 말씀하셨던 대로 내려놓으실 뜻이 있으신지 여쭙습니다.
어, 역시 가정적 질문이어서 제가 답을 드리기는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질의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문제와 관련해서 제가 하나 말씀을 좀 추가로 좀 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우리 사회자께서 너무 빨리 넘어가셔가지고.
네네. 네.
네. 정당한 그리고 적법한 권한 행사에 대해서는 우리가 당연히 수용을 해야 되겠지요.
어, 경찰이 적법하게 권한을 행사한다면 당연히 수용하겠지만 경찰복을 입고 강도 행각을 벌이고 있다면 과연 어떻게 판단할지 이런 것은 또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판단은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민주화 이후에 이 검찰이 수사권, 기소권을 이런 식으로 남용한 사례가 없습니다. 지금은 검찰이 권력에 그야말로 하수인이 돼서 부당한 권력을 도와주면서도 최소한의 기준 또 합리성은 유지하려고 노력했었지만 지금은 검찰 그 자체가 권력이 되면서 균형이라든지 합리성이라든지 이런 건 전혀 고려하지 않고 수사 기소권을 그야말로 남용하는, 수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를 하는 상황이라는 점들을 여러분께서도 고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